자, 두 번째 강의 들어갈 건데, 요, 이 에이더블유티라는 라이브러리가 있거든요, 자바에. 이거 잠깐만 좀 설명하고 들어갈게요. 전반적인 개념을. 이런 이제 라이브러리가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 라이브러리인데, 이 개념을 잘 알면 뭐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. 그래서 한번 봐봐요. 이렇게 우리가 이 윈도우 창이 하나 있잖아요. 컴퓨터 화면에 보면 이런 것들도 윈도우 창이겠죠. 파일 탐색기를 딱 열면 요게 윈도우 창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 하나 창. 이런 창을 윈도우가 들고 있죠. 그쵸? 윈도우가. 그래서 얘가 윈도우 창이에요. 이 윈도우 창을 하나를 빌려와요. 이걸 하나 빌려오면 되거든요. 누구를 통해서 빌려오냐면 이 에이더블유티라는 라이브러리를 쓰면요, 이 윈도우 창을 만들 수 있거든요. 얘를. <clears throat> 그 이름이 이 JFrame이라고 합니다. 이 JFrame을 하나 만들어서 윈도우 창을 하나 만들어요. 이 윈도우 창을 하나 만들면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도화지가 한 장 들어가야 돼요. 도화지. 이 도화지가 한 장 들어가야 되는데 안에 이제 도화지가 기본적으로 이 JFrame 안에 도화지가 내장돼 있거든요. 이 도화지가 뭐냐면 이걸 JPanel이라고 해요. 근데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겠죠. 안드로이드도 이제 핸드폰 화면이 딱 있으면 그 핸드폰 그 전체적인 창을 윈도우라고 하고요. 그 안에 있는 도화지를 안드로이드에서는 Surface View라고 하거든요. 비슷한 개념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도화지는 뭐 할 수 있냐면 여기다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. 여기에다가. 그럼 이제 우리가 이 JFrame이라는 걸 사용해서 이 창을 딱 키면 이 창이 켰다가 바로 딱 꺼지는 게 아니라 계속 이 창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얘는 무조건 내부적으로 어떻게 도냐면 이 JFrame은 while이 돌아요.
왜냐면 이게 while이 안 돌면 창이 켜졌다가 꺼지겠죠. 그래서 while이 계속 돌면서 계속 켜져 있어요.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while이 돌면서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. 이 JFrame이. 그럼 JFrame이 이렇게 계속 돌고 있는 상태에서 JPanel이 안에 있으니까 거기다 이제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. 내가 이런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거예요. 예쁜 어떤 버튼 하나 딱 그려놓고 싶잖아요. 여기다가. <clears throat> 버튼을 딱 여기다가 그려놓고 싶은데, 이 버튼을, 이 빨간 색깔 버튼을 그려놓고 싶은데, 이때 왼쪽 제일 최상단 여기 좌표를 영 콤마 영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내가 JFrame을 만들 때 사이즈를 삼백에 삼백으로 만들었다는 건 이 제일 끝 좌표 있잖아요. 여기 여기를 삼백 콤마 삼백이라고 해요. 그럼 내가 이제 버튼을 그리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특정 픽셀에 가서, 픽셀이라는 건 그런 거거든요. 모니터가 있으면 어떤 모니터 화면에 이 픽셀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씩 해서 열 줄이 있으면 우리가 빛을, 이 픽셀로만 빛을 넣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빛을 넣으면서 그림이 그려지는 건데, 화면에 출력이 되는 건데, 모니터 화면에 이 픽셀이, 이 픽셀의 단위, 이런 걸 픽셀이라고 하는데, 이 픽셀의 단위가 촘촘하면 촘촘할수록 해상도가 좋아져요. 쉽게 말하면 해상도가 좋아진다는 건 사진의, 그림의 퀄리티가 올라간다는 거죠. 그림의 퀄리티가 올라가요. 그럼 내가 지금 여기다가 버튼을 그린다는 의미는 뭐냐면, 여기다가 이렇게 그린다는 의미는 뭐냐면, 내가 여-, 얘를 그려 넣는다는 건 여기 만약에 좌표가 십 콤마 십이고 여기 좌표가 이십 콤마 이십이라면 내가 십 콤마 십부터 해서 요렇게 줄을 하나 긋고 오른쪽으로, 그럼 어디까지 끄는 거냐면 십 콤마 이십 콤마 십까지 긋겠네요. 이게 X고 이게 Y거든요. 얘는 이십 콤마 십까지 선을 딱 긋고요. 그 다음에 어디까지 그어야 되냐면 이십 콤마 십부터 이십 콤마 이십까지 선을 긋고, 그 다음에 또 십 콤마 십부터 십 콤마 이십까지 선을 긋고, 그 다음에 십 콤마 이십부터 이십 콤마 이십까지 선을 딱 그어요. 그럼 네모 박스가 하나 만들어지죠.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이라는 글자를 새겨 넣으려면 여기도 좌표 계산을 다 해서 이렇게 선을 긋는 거죠, 개념이. 결국 이 점을 찍는다는 거예요, 이렇게 하나씩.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하는 게. 그쵸? 그리고 내가 이렇게 버튼을 하나 딱 만들어서 다음에 재사용하려면 또 재사용하는 것도 생각해야 되니까 이런 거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. 이 버튼을 하나 만드는 게, 버튼을 디자인을 하는 게 어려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디-, 디자인만 하는 건 어떻게든 내가 했다 쳐요. 또 뭐가 어렵냐면 이런 버튼 같은 건 이제 클릭을 하면 뭔가 버튼 같은 느낌이 되게 뭔가 클릭된 느낌 같은 게 오잖아요. 어떤 이벤트가 애니메이션이 살짝 발동한단 말이에요. 버튼이니까 이렇게 봐봐요. 여기 또 버튼이니까 클릭하면 뭔가, 뭔가 마우스를 올렸을 때 색깔도 바뀌고 클릭하면 뭔가 이렇게 클릭된 이런 느낌도 나잖아요. 요런 어떤 디자인적인 이벤트가 디자인 이 애니메이션이 이것도 이제 구현하는 게 어렵죠. 그리고 다음에 또 이 버튼을 그리려면 내가 버튼을 잘 그려놨는데 재사용이 안 되거든요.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들을 이제 해결해 주는 게 뭐냐면 이 에이더블유티의 component라는 애들이에요. Component. 이 component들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버튼도 있고요. 그리고 뭐 당연히 어떤 이미지를 담는 image view가, image view 같은 것도 있고, 그리고 뭐 체크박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이런 체크박스 이렇게 생긴 거. Image view는 이제 여기다가 이미지를 담을 수 있겠죠. 버튼은 이렇게 해가지고 클릭할 수 있는 거고, 이런 것들 있죠. Select box.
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게 화살표가 딱 있어가지고 얘를 딱 클릭하면 여기 슉 이렇게 리스트들이 막 나오잖아요. 이런 것들, 이런 것들을 이미 만들어 놨어요. 이걸 이제 component라고 해요. 이 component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뭐라고 부르냐면 어, 위젯이라고 불러요. 위젯. 그래서 우리가 안드로이드 핸드폰 보면요, 핸드폰에도 이 수많은 위젯들이 있고 이 만들어져 있는 위젯을 재사용하면서 그림을 그려요. 개념이. 그래서 이제 결국 JFrame 안에 JPanel이 있고 이 도화지 안에 우리가 뭘 그려넣는 거냐면 이런 위젯을 그려넣으면서 그림을 그리는 게 에이더블유티예요. 안드로이드도 마찬가지죠. 어, 요 개념 일단 숙지하시고요. 들어갈게요. 자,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